제16장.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가운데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제17장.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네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제18장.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제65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17장 1절 말씀입니다. 흠이나 악질이 있는 소와 양은 아무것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 됨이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 누군가에게 선물할 일이 있었습니다. 이 선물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중고거래 사이트 일명 당근마켓을 뒤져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또 당근거래에 일가견이 좀 있지 않습니까? 혹시 미개봉한 새 상품이 있으면 그것을 구매해서 선물을 할까 했던 거죠. 그러다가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제품에 문제가 생겨서 AS를 받아야 할 일이 있거나 짝퉁을 정품처럼 파는 사람에게 잘못 걸리면 어떡하지? 선물을 받은 사람이 AS를 받으러 갔을 때 이것이 정품이 아니라고 혹은 중고거래를 통해서 구매한 제품이라 AS를 해줄 수 없다고 하면 그 사람이 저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할까를 생각해보게 되었던 것이죠. 제가 쓰는 물건이라면 얼마든지 중고를 쓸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에게 선물한 것까지 그렇게 구매했다가 의도치 않게 오해를 받을 수 있겠다 싶어서 그 생각을 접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로부터 어떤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에 담겨있는 진심에 감동을 한 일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반대로 너무나 성의 없는 선물 때문에 안 받으니만 못했던 일이 있으신가요?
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선물은 단지 금전적인 액수로서의 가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라는 가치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선물을 통해서 좋았던 관계가 더 돈독해지는 경우가 있고요. 또 선물 때문에 원수였던 사람과 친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물며 사람도 그 선물에 담겨있는 진심에 마음이 움직이는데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마음을 중요시 여기지 않으시겠습니까? 온 천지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비싸고 좋은 것이 하나님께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는 그 선물에 담긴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제사의 제물 그 자체라기보다 그 제물에 담긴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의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어떤 예물을 준비해야 했는지, 또 우리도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매우 간단하고 명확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는 흠이 있는 동물을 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그렇게 흠이 있는 동물을 싫어하실까? 어차피 하나님께서 소고기나 양고기를 드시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제사를 드리기 전에 동물은 도살되고 분해가 되어 똑같아지는데 굳이 흠이 없는 것을 찾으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는 이것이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는 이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생각해 볼까요? 오늘 본문처럼 흠이나 악질, 선천적인 문제를 가지고 태어난 동물이 과연 시장에서 정상적인 동물들과 같은 가치로 거래가 될까요? 아니겠죠. 그런 동물들은 가치가 없거나 팔려도 헐값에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동물들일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그런 동물을 제사의 제물로 가지고 나온다면 과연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나왔을까? 어차피 시장에 내놓아도 팔리지 않는 동물들이니 사료값도 줄일 겸 그냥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네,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그런 흠이 있는 제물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람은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고 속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니 오히려 더 모욕적으로 느끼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차라리 그런 제물을 가지고 나올 바에야 빈손으로 나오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런 제물들을 줄기차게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모욕했습니다.
하나님이 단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마음껏 얕잡아보고 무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 1장 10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아멘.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업신여긴 반면에 하나님은 사람에게 가장 소중한 것, 흠이 없는 최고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어떠한 죄도 없고 흠도 티도 없는 하나님의 형상 그대로를 지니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독생자셨습니다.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과연 어떻게 했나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렸나요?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지 못한 자신의 죄를 부끄럽게 여겼나요? 아닙니다. 사람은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작동하여 예수를 화목제물 되게 하심으로 이 죽음을 통하여 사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흠이 없는 제물, 순전한 마음이라는 진짜 제물을 드릴 능력이 없으니 하나님께서 직접 그 제물을 준비하셨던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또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최고의 것을 주셨다는 그 사실, 그리고 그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과연 무엇으로 증명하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이 진짜 구원이며 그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고 있다는 그것을 과연 무엇으로 표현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이후 요구하신 것과 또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항상 동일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 담긴 감사와 찬양입니다. 억지로 드리는 예물과 귀찮은 티가 팍팍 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진정으로 감격함으로 드리는 그 예물과 신앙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선물입니다. 또 만약 우리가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 자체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것들을 주셨는지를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나의 시간과 힘과 열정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사할 줄도 모르고 오로지 움켜쥐는 것에만 몰두했던 그런 불쌍한 인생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가장 값진 것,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독생자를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어찌 그 사랑과 은혜를 잊겠습니까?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았는데 어찌 하나님께 아까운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일평생이 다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 바라기는 우리에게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행복하다는 그런 믿음을 주시어서 이 땅에서 소외되고 낙심한 이들에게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를 받으시는 주님 앞에 우리도 최고의 예배, 흠없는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나로 하여금 죄와 싸워 이기는 흠이 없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분열과 혐오로 얼룩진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평화와 소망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이제 우리 교회가 3년 만에 푸른 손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순장들과 교회 중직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교회가 다시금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